<clears throat> 아, 이틀 동안 어, 블루베리 분갈이 및 가지치기를 완료하였습니다. 여기 이제 어린 애들 따로 이제 조그만 화분에다 따로 심었고요. 이쪽에 예, 큰 화분들 예, 원목 하나씩 남기고 다 가지치기 하거나 분리해서 심거나 아니면 하나씩 이렇게 따로따로 이제 심었습니다. 이거는 봄에 이제 <clears throat> 꺾고지 한 건데 뭐 내년까지 보고 예, 또 따로 옮겨 심거나 그렇게 하도록 하려고요. 예. 잔디도 많이 자랐죠. 예, 이런 형식으로 이제 블루베리를 이제 키우는, 키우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내년은 그렇고 내후년에는 이제 아무튼 많이 따먹겠죠. 원목으로 나와서 위에서 그냥 가지를 쳐서 이제 많이 내후년 정도면은 많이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블루베리를 총 처음에 네 나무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두 나무 죽이고 이제 두 나무를 가지고 계속 이제 꺾고 이제 잘라서 이제 봄에 이제 이런 형식으로 이제 키워가지고 이렇게까지 이제 키운 거거든요. 음, 이 블루베리는 다른 건 없어요. 이게 배수를 잘 하게 하면 됩니다. 어, 블루베리 거름, 그 피트머트라는 거하고 왕겨나 아니면은 솔가지 이런 걸 섞어 가지고 어, 분갈이를 해주고 배수를 잘 되게 이제 하면 됩니다. 일부 보면은 땅에다 심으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보면은 다 아래 부분에 배수 시설을 한 거예요. 그냥 이 블루베리 그 상토가 물을 계속 먹고 있으면은 이제 뿌리가 썩고 블루베리가 이제 죽게 됩니다. 물이 너무 많아도 좋고 물이 너무 없어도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제가 조로로 이제 계속 물을 주다가 이게 뭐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은 뭐 잠깐 뭐 다른 일을 하거나 이러면 물을 줄 수가 없어서 이게 신경을 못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뭐냐면 자동 물 주는 시스템입니다. 예, 저기 한번 가볼까요? 자동 물 주는 시스템. 이게 엄청 편해요. 신경 쓸 게 없습니다. 한번 해놓으면. 어, 이, 이 수도 시설을 했거든요. 저기 아, 온실 이제 짓다 말았는데 저희 온실에서 이렇게 계속 땅으로 묻어 가지고 예, 여기에다가 수도를 하나 더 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자동 물 주는 시스템, <clears throat> 가든라이프라 해서 이오이오사라는 모델이네요. 이오이오사, 예, 요겁니다. 예, 지금 입수는 하나고요. 지금 물은 한 군데서 이제 들어오게 되어 있고, 나가는 거는 네 군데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A, B, C, D. A의 프로그래밍 네 개, B의 네 개, C의 네 개, D의 네 개에서 총 열여섯 개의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열여섯 개의 다른 방향, 서로 다른 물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지금 해놓은 거는요, 어, A하고 B하고 D를 해놨어요. 여기 보시면 이 화살표가 오토라고 되어 있죠. 그게 A, B auto. 근데 이 C는 off에 예, 이렇게 화살표가 가 있어요. 그 다음에 D가 지금 보시면 오토로 이렇게, 그러니까 오토로 되어 있는 거는 지금 여기 이 아래에 있는 엘시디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거에 따라서 물을 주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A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 보시면은 음, A는 한 번 일곱 시에 십 분 줍니다. A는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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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매주 한 번 일곱 시, 오후 일곱 시에 십 분 동안 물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B를 한번 볼까요? 예, B는 매주 한 번 일곱 시 십오 분에 십 분 동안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D는 매주 한 번 일곱 시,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오 분 정도 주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A가 먼저 주고, 그 다음에 D가 그 다음에 주고, 그 다음에 C가 주게, B가 주게 되어 있습니다. A는 뭐냐면, A를 한번 따라 볼까요? 이 A가 지금 이 선이거든요. A, 이 하얀색 선. 이 하얀색 선을 따라가 보면, 음, 쭉 따라가 보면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그러니까 이 매주 하루하루 매일 일곱 시에 십 분 동안 블루베리 물을 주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동으로. 여기에서 이제 분수처럼 양쪽으로 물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하얀색 관에 보면은 호스들이 다 연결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이거 매일 주기 힘들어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되게 <laughs> 까다로워 가지고 물 주는 시간도 거의 이제 정해져 있어야 됩니다. 뭐 아침에 주고 점심에 주고 저녁에 주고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저녁에 그냥 물은 되도록이면 저녁에 주는 게 좋거든요. 낮에 주는 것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D, D는 이 까만색 선을 따라가다 보면은 이게 분수 호스거든요. 이게 분수 호스. 이게 와이프가 키우는, 키우는, 와이프가 키우는 잔디밭인데, 여기 이 잔디밭 분수 호스가 이제 물을 주게 되어 있는 겁니다. 저 끝까지. 그 다음에 B는, 예, 요 B는 요 까만색 선이거든요. 여기 따라가면, 요 까만색 선, 예. 까만색 선을 따라가면은 이제 저 스프링클러예요. 스프링클러가 매일 물을 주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따침 일곱 시가 되면, 지금 시간이 어, 여섯 시 이십사 분이거든요. 예, 일곱 시가 되면 음, 자동으로 물 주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곱 시가 됐습니다. 지금 일곱 시. 옆에 보면, 아, 예, 이렇게 물 주는 아이콘이 지금 나와서 물을 계속 주고 있죠. 일곱 시에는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아, 이거 화면이 왜 이렇게 흐리죠? 예, 됐다. 예. 일곱 시에는 매일 한 번 오후 일곱 시에 십 분 동안 물을 줍니다. 블루베리 물 준다 했죠? 블루베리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런 형식으로 양쪽으로 물을 십 분 동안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주는 거죠. 자동으로. 하, 요즘 누가 물을 조로로 주고 있습니까? <laughs> 자동으로 이렇게 물이 십 분 동안 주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얘네들은 정해진 시간에 물을 꼭 줘야만이 잘 자라요. 되게 블루베리들은 되게 까다로운 애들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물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십 분 동안 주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 분수 호스를 오 분 정도 주게 되어 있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이야, 아유, 놓쳤네요. <laughs> 좀 빨리 왔어야 되는데. 예, 지금 D를 주, 주고 있습니다. 일곱 시 십 분에 오 분 동안 D. 이 D가 뭐냐면 와이프가 키우고 있는 이 장미를 물을 줍니다. 뭐로? 분수 호스로. 분수 호스로 보시겠습니다. 하, 이 물이 이제 설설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게 꽉 차면 이게 물을 아주 가는 물을 뿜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슬슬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죠. 이제 물이 꽉 차서 압이 차면 분수처럼 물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장미, 비싼 돈 주고 산 장미, 비싼 돈 주고 산 장미, <laughs> 비싼 돈 주고 산 장미. 어, 장미 이건 예쁘네요. 예쁘죠? 예. 근데 이게 외국 장미라 그런지 가시가 엄청 세요. 만약에 자르면, 만약에 가지치기에서 자르면 바로 버려야 됩니다. 만약에 이 안에 떨어져 있는데 그걸 풀맬 때 집으면 엄청 따가웁니다. 아주. 아, 분수호스가 나오고 있네요. 한번 볼까요? 네, 보이시죠? 짜자잔. 어, 잘 안 보여. 아, 씨. 야, 보이시죠? 이렇게 일곱 시 십 분이 되면 아, 오 분 동안 이렇게 장미밭에 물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십오 분에 스프링클러를 보겠습니다. 그때는 늦지 않게 와가지고 전환되는 것까지 한번 볼게요. 다음에 뵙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일곱 시 십사 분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십오 분이 되면 아시죠? 스프링클러가 이제 작동을 할 겁니다. 지금 엘이디 상에 보면 D가 작동을 하고 있죠. D가 모기가 지금 제 팔을 물고 있습니다. 어. 오, 이제 D는 끝나고 B로 돌아갔습니다. 십, 일곱 시 십오 분, 십 분 동안 잔디밭 물을 스프링클러가 주게 되어 있습니다. 볼까요? 아, 예, 주고 있네요. 으, 으. 이렇게 자동으로 주게 되어 있는 겁니다. 블루베리, 장미밭, 잔디밭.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어, 시골에서 이런 뭐 화초나 아니면은 잔디밭을, 잔디를 키우기 위해서는 자동 물주기 시스템을 꼭 갖춰놓고 하셔야 좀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 서가지고 뿌릴 수는 없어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물 주는 시스템을 갖추, 갖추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